여러분 안녕하세요. 레오TV 오프로입니다. 맨날 보통 스시만 많이 올리고 뭐 가봤자 뭐 파인다이닝 가고 뭐 이런 거 많이 올린 것 같아서 그 예전에 제가 처음에 초반에 국밥집 올렸던 그런 감성으로 고깃집 한번 올려보려고 오늘 월화고기라는 곳으로 왔습니다. 여기는 사실 처음에 뭐 찍으려고 간 게 아니고 그냥 지인들이랑 고깃집 가기로 해가지고 갔는데 맛있다고 해가지고 같이 갔었어요. 여러 명. 근데 여기 생각보다 맛있는 거야. 처음에는 뭐 이렇게 영상 오늘 올릴 거 생각하고 이렇게 찍은 게 아닌데 이거 먹다 보니까 맛있어서 그냥 끝까지 다 찍었어요. 자, 그리고 여기가 그 먹거리 엑스파일에 나왔던 예전에 그 착한 식당 그런 거 나올 때 돼지고기 편에서 그 무항생제 고기 그 농장에서 키우시는 그 고기가 있는데, 근데 거기서 이제 고기를 받아서 쓰시더라고요. 이게 일단 목살에 이제 저 뼈도 붙어 있는 거 있죠? 이게 지금 이렇게 딱 봐도 장난 아니지 않나요? 육색이라든지 뭐 이게 숙성도도 좋아가지고, 야, 저 약간 마블링도 살짝 올라와 있는 것 같고 더 좋습니다. 저 키조개 관자 시키니까 묵은지 주시던데 저 묵은지 저거 엄청 맛있던데? 저 그냥 주신 건지 뭔지 모르겠네. 키조개 시켜서 준 건가? 자르면서 느낀 건데 이 고기가 엄청 그 약간 보들보들하다고 해야 되나? 그러니까 폭신폭신한 느낌? 그러니까 이제 약간 저항감은 살짝 있는데 이게 너무 포실포실한 느낌이 나는 거예요, 고기가. 그리고 자를 때 느낌이 너무 좋더라고. 이게 숙성을 좀 오래 했다고 하더라고요, 보니까. 여기도 숙성육을 쓰시더라고, 보니까. 그러니까 이게 감칠맛도 쫙 올라와 있으면서 그 포실포실한 식감. 그러니까 이게 고기가 질기지 않고 육즙이 제대로 살아있으면서 좀 포실포실한 식감. 요런 식감이 나더라고요, 이 목살이. 그래서 뭐 육즙 진한 것도 진한 거고 좋고, 와, 진짜 맛있었어요, 생각보다. 그러니까 나는 여기 막 크기가 엄청 커요, 가게가. 한 1, 2층 다 합쳐서 1층에 주차장 있고 2층, 3층이 이제 가게 아닌데 대략 한 진짜 한 300평? 뭐 아무튼 엄청 커요, 진짜. 수용 인원이 200명 가까이 되는 것 같더라고요. 와, 그래서 별로 난 그렇게 큰 가게는 오히려 기대를 안 하거든요. 근데 진짜 괜찮았어요. 방금 지나갔는데 이 삼겹살은 듀록입니다. 듀록. 뭐 듀록이라는 진짜 토종 그 종이 있죠. 저희가 보통 삼겹살이나 뭐 돼지고기 유통되는 거는 이제 좀 혼종이죠. 그래서 좀 약간 다르죠. 근데 이게 듀록 그 전통이라니까 좀 이상한데 그 순종 고기죠. 그러니까 돼지고기가 두 종류가 있는 거죠. 그 이제 듀록 순종 돼지고기랑 이제 일반 돼지고기인데 항생제 없이 키운 거. 와, 근데 이 삼겹살 이것도 이것도 마찬가지예요. 자르는데 그 저항감이 살짝 있으면서 포실포실하고 폭신폭신한 되게 그 스펀지 같은 느낌? 이게 자를 때 너무 느낌이 좋은 거야. 이게 근데 그대로 입에 들어오면은 그 느낌이 있을 거 아니에요. 그 촉촉한 느낌. 이게 대박이었어요, 진짜. 이거 뭐 고기 먹는데 술은 빠질 수 없는 거 아닙니까? 뭐 맥주도 먹고 누구는 소주 드시고 나는 청하 먹고, 뭐 저 치즈, 저 임실 치즈예요. 옆에 저거 치즈. 저것도 맛있지. 구워 먹는 치즈. 이거는 일단 소금 먼저 찍어서 한 점 먹어봐야죠. 그죠? 이게 진짜 나 오늘 너무 기대를 안 하고 갔는데 너무 맛있어서 너무 행복한 날? 그러니까 제가 사실 고기를 잘 안 먹어요. 일단 구워 먹는 게 너무 귀찮고, 그래서 잘 안 먹게 되더라고, 이상하게. 예전에는 고기 되게 좋았는데 이상하게 구워 먹는 것도 귀찮고 누가 구워줘도 그냥 귀찮고 그냥 별로 안 먹게 돼요. 고기를 싫어하진 않는데. 자, 요거는 이제 솥밥. 그 명란 솥밥이죠. 버섯 올라가고. 이게 5,000원이었나? 아, 근데 고기 먹으니까 또 탄수화물이 땡길 수밖에 없어요. 저 솥밥 명란도 되게 그 저염 명란이라 되게 부담 없었고, 저 맛있죠. 아, 솥밥인데 <laughs> 당연히 맛있지. 저거 일단은 저거 이렇게 명란 조사가지고 싹 해가지고 먹었는데, 저는 먹다 보니까 이 명란이 조금 부족하더라고. 이게 명란이 저염이라서 좀 많이 먹게 되더라고요. 먹다 보니까 맛은 되게 좋았어. 그래서 명란이 좀 부족했다. 그래서 나는 저 명란 저렇게 조사 먹는 거보다 그냥 몇 덩이로 잘라서 먹고 이제 나머지 밥은 뭐 옆에 된장찌개도 여기 되게 맛있더라고. 기본으로 나오는 거 제가 찍진 않았는데 그거랑 비벼 드시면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. 물론 고기도 같이 그렇게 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아, 이거 야, 김 나는 거 봐, 저거. 저 지금 침 넘어가는 소리가 들릴지 모르겠는데 장난 아니다. 그리고 여기 그 파김치가 되게 맛있어요. 근데 파김치 찍은 거 왜 없지? 이 파김치를 약간 구워 먹게 이렇게 종지에다 주시거든요. 그게 되게 맛있어요. 그거 꼭 드셔보시고, 이거 치즈를 이제 명란, 원래 치즈랑 명란 뭐 마요네즈 이런 거 되게 잘 어울리잖아요. 그래서 이 치즈랑 또 합쳤죠. 요렇게 해서 먹으니까 와, 이게 진짜 풍미가 장난 아닙니다. 요렇게 해서 꼭 드셔보세요. 그리고 여기 또 의외로 맛있었던 게 냉면, 평양냉면. 이게 가격이 은근히 있었어. 7,000원인가 8,000원인가 은근히 있었는데, 제가 냉면은 그렇게 뭐 이렇게 조예가 깊지가 않아요. 뭐 이렇게 많이 먹으러 다니는 편도 아니고 좀 막국수 같은 거나 좀 좋아하고 사실 그렇게 잘 먹으러 다니지 않는데, 여기 이날 있던 분들이 냉면에 진짜 다 고수들이었거든요. 뭐 라멘, 냉면 이런 거에 약간 면 쪽으로. 그래서 이 물냉면을 먼저 딱 먹어봤는데 이 면이 약간 톡톡톡 터지는 느낌?
뭐라고 해야 되지? 톡톡톡 터지는 느낌이 나서 보면 깨가 좀 많잖아. 난 처음에 깨를 씹는 줄 알았어 내가. 근데 이게 너무 많이 톡톡톡 씹히면서 되게 고소한 느낌이 나는 거예요. 그래서 물어봤지 이 사람들한테. 이거 왜 이런 거야? 왜 이렇게 되게 너무 톡톡한데? 왜 물어봤는데 이게 그 평양냉면 이제 면을 진짜 제대로 잘 삶아가지고 반죽 잘해서 잘 삶으면 요런 느낌이 난다고 하더라고요. 그 냉면 제대로 먹은 거는 이때가 처음인 것 같네, 어떻게 보니까. 그 예전에는 먹었는데 별 기억이 없었거든요. 제대로 된 데 안 가서 그랬나? 그래서 나중에 냉면도 좀 먹으러 다녀봐야겠어. 그 요거는 이제 비빔냉면인데 좀 매울까봐 걱정했거든요. 이제 매운 걸 못 먹어갖고. 근데 딱 좋았어요. 별로 안 매웠어. 요 양념장도 되게 그 진하니 맛있었고, 고기랑 먹으면 이거는 맛없으면은 문제가 있는 거잖아요. 그죠? 이거는 뭐 끝났지. 그냥 뒷쯤에 막판에 이렇게 먹으니까 좋더라고요. 자, 그리고 요거 숙성실을 한번 찍어봤어요. 근데 저곳에서 이제 숙성을 오랫동안 하는 거겠죠. 그래도 최소한 일주일에서 뭐 2, 3주씩 하시나 봐요. 그리고 듀록이, 그 순종 듀록이 진짜 생각보다 맛있었어. 촉촉하고. 안에 이날 이 고기들은 다 그 촉촉하다는 그것만으로도 충분히 맛있었던 것 같아요. 근데 이날 좀 아쉬웠던 게 이날 연휴 마지막 날이었거든요. 추석에. 그래서 뭐 다른 부위도 좀 먹고 싶었는데 부위가 별로 많이 없었어요. 항정살도 우리가 거의 끝날 때 가긴 했다. 한 9시쯤 나왔으니까 다 먹고 좀 그랬던 것도 있긴 한데 아무튼 연휴 마지막 날이고 그래서 좀 여러 부위를 못 먹었던 건 좀 아쉬웠는데 그 목살이랑 삼겹살로도 충분히 매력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. 다음에 또 갈 것 같아요. 고기 맛있네. 그 냉면 좀 먹으러 다녀봐야겠어. <laughs> 냉면이 좀 땡기네요. 여기 한번 가보니까. 자, 오늘도 맛있게 봐주셨으면 감사하고요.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해주실 거죠? <laughs> 네, 고맙습니다.